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어릴 적 전업주부로 아빠를 휘어잡고 사는 엄마를 보며 전업주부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구나 하고 뇌리에 박혔어요. 아빠의 모든 수입을 엄마가 관리하시고 집에 융통되는 돈은 다 엄마 관리하에 엄마 허락하에 사용되었죠. 그래서 저도 돈 많이 벌고 나를 위해 희생하는 남자를 만나 사는 게 당연히 제일 행복한 삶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멍청하게도 대학 멀쩡히 나왔지만 졸업하자마자 나 좋다고 울고불고하는 돈 많이 버는 남자 만나 결혼한 지 12년째 외동딸 아이 하나 두고 살고 있어요. 아이 낳고 한 5년까진 너무 좋았어요. 사랑받고 사랑하고 예쁨받고 예뻐해주고 내 가족을 바라보고 사는 삶. 월 500 정도 생활비 받아 아주 넉넉했어요. 엄마처럼 가정 내 경제를 돌리기엔 제 능력이 부족하다 생각해 처음부터 저는 생활비를 받고 남편이 운용하기로 했죠. 그런데 사람 마음이 어떻게 한결같겠어요. 뜨겁고 예쁘기만 했던 우리 사이는 편안하고 당연한 사이가 되고 점점 개인 시간이 늘어났어요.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예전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. 남편은 누구보다 다정하지만 저부터도 남편에 대한 감정이 신혼 같지 않기에 이해해요. 그런데 그렇게 느낀 순간부터 남편이 제가 쓰는 돈을 아까워하는 걸 느꼈어요. 딸 아이에게 쓰는 돈은 몇백 몇천도 아까워하지 않지만 묘하게 제가 쓰는 돈은 아까워하는 느낌. 얼마 전 저희 부모님 여행을 보내드렸는데 저에게 직접 말하진 않지만 아까워하는 느낌을 받았어요. 오늘 남편 출근하고 아이 학교 가고 앉아 곰곰이 생각해보니 서운함보단 서러움이 다가오더라고요. 내가 바보였구나. 남편 하나 믿고 내 인생 맡기기에는 그 사람의 감정 하나에 내 인생이 흔들릴 수 있다는 게 참 서러운 일이네요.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나. 남편이 만약 나에 대한 마음이 다 식으면 그는 마음이 식고 와이프가 없어지는 것뿐이고 다른 와이프로 대체할 수 있겠지만 나는 생존이 불가능하겠구나. 그러고 옛날을 돌이켜보니 어린 눈엔 아빠를 휘어잡고 강해 보이기만 하던 엄마도 사실은 아빠가 가정을 버릴까 막연히 불안해서 더 그런 거고 결국 아빠 은퇴 후엔 두 분 감정 상하셔서 별거 중이시거든요. 결국 남편도 남이고 남의 돈으로 내 가정 영위하는 건 내 모든 권리를 그 사람 종속하에 두는 거였네요. 세상에 정말 공짜는 없는 거였어요. 그 사람이 마음 변하면 내 인생이 없어져 버리는 삶. 바보같이 이런 삶을 살았어요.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평생 호의호식하는 삶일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삶은 남편이 다른 사람을 좋아해 바람나거나 단순히 혼자 살고 싶단 마음에 저를 내치면 제 인생 자체가 박살나는 최악의 인생이었어요. 지금이라도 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? 이혼하겠다는 게 아니라 단돈 몇 푼을 벌어도 누군가로 인해 제 인생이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고 싶어요. 예체능 대학 졸업 후 12년간 경력이 1도 없는 아줌마는 어디에 취직할 수 있을까요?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. 근데 또 맞벌이하면 그것만큼 억울한 게 없죠. 맞벌이하면 그냥 여자가 돈만 더 버는 거지 집안일, 육아, 대리효도 다 여자 몫입니다. 거기다 애 낳는 건요. 여자 몸 갈아서 남자 성 가진 애 낳아서 남자 쪽 대 이어주는 거예요. 진짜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여자들 정신 차리고 결혼은 엔간하면 안 하는 걸 무조건 기본값으로 삼으세요. 일단 고용센터에서 내일 배움카드 신청해 보십시오. 그리고 그동안 직업들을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 주변의 직업교육기관들도 한번 봐보세요. 물론 본인의 생각과 잘 맞는 곳이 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으시네요. 아직 30대일 것 같은데 정상적이라면 가야 할 시간이 많습니다. 파이팅 하세요. 이거를 왜 이제서야 깨닫는지 참 궁금하고 이해가 안 가요. 아직 결혼 전 20대인 저는 여자도 능력이 있어야 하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이 있으며 경제권을 나름 쥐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주변에도 돈 많은 남자 만나서 일 안 하고 싶은 친구들 많아서 좀 놀랐어요. 내 인생 끝까지 생활비 다 지원해주며 사랑한다고 영원히 속삭여줄 남자가 솔직히 어디 있겠습니까? 결혼을 해도 항상 마인드가 내 삶의 운전대는 내가 쥔다 라는 마인드로 사는 것이 좋음. 그건 책임이 막중하고 숨막히지만 한편으로는 자유를 줌. 꼭 돈이 되는 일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할 수 있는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함. 돈을 떠나서 자존감의 문제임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